주말이라서 엄청 몰아잤죠, 한번.
몰아잤어.
몰아자니까 그나마 마지막 날에 초록색이 아주 희미하게.
조금 올라왔네요.
<laughs> 근데 그거를 뭐 항성님 같은 수면 패턴 이렇게 몰아서 자는 것도 사실 안 좋은 게 매달 1,000만 원씩 빌렸어요.
예. 예.
네.
그래 뭐 연말에 1억 2천 갚아야지. 뭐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여기에 맹점이 뭘까요?
이자.
연말에 1억 2천이 과연 생길까?
생길까? 세금은 안 낼 거야.
그죠. 그리고 이자도 있고. 그래서 두 가지가 뭐냐면 몰아자기 하기 전에 그 부족한 동안 이자를 계속 내고 있다.
그럼.
그러니까 계속 인지 상태도 안 좋고.
아. 네네.
오.
그리고 주말에 몰아자는 게 어떤 거랑 똑같냐면 빛을 봐야 될 때 못 보고 자버리잖아요. 그러면 해외여행 간 거랑 똑같아요.
그래.
아.
두 번째는 과연 내가 그럼 16시간 이제 부족한데 하루에 16시간 잘 수 있을까?
아.
그럼 왜 그 16시간을 못 자냐 하면 수면이란 게 이제 네, 수면 패턴도 중요하고 이제 네, 그리고 일주기 리듬이란 거랑도 이제 일주기 리듬이 뭐냐면 하루 주기의 리듬인데 네네.
패턴? 패턴 중요해. 그래서 패턴 중요한 거예요. 일주기 리듬? 예.
그래서 1이 하루잖아요.
예.
24시간 주기의 리듬이란 게 우리 몸에 있거든요.
예.
그거랑 이제 수면 패턴이 일치를 사실 해야 되는데 일치 안 하게 막 16시간 자고 이런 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아.